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또 호박이는 글째 굴러 들어온다. 호박TV 인사드립니다. 와, 오늘 또 푹푹 찝니다. 오늘이 7월 7일 소서입니다. 24절기 중요 11번째 절기인 소서인데요. 소서는 무더위가 시작되는 날이라고 합니다. 이제 7월 20일이 초복이고요. 22일이 제일 무더웁다는 대서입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삼복더위에 아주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요, 대호만 간척지 뜸부기쌀 계약단지 논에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중간 물떼기를 하기 위해서요, 지금 삼광벼 계약단지 일반 단지 저희 호박농장 논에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호박농장에서요, 대호만 간척지에 6,000평에 뜸부기쌀 원리곡인 삼광벼를 심어가지고요, 대산농협 미국 처리장하고 계약 체결을 해서 해마다 전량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삼광벼는요, 우리나라에서 밥맛이 제일 좋은 품종으로 모든 벼재배 농가들이 선호하는 품종입니다. 우리 대산농협에서도요, 뜸부기쌀 원료는 삼광벼만 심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대호만 간척지에 뜸부기쌀을 지금 28년째 심어서요, 대산농협하고 계약을 해서 해마다 전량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대산농협에서 생산되는 뜸부기쌀은요, 대산농협 하나로마트와 전국 유명 백화점과 인터넷 쿠팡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소비자 여러분들 아주 밥맛 좋은 쌀이니까요, 뜸부기와 함께 자란 쌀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중간 물떼기 작업을 해서 논이 바짝 마르게 해야 이 삼광벼들이요 쓰러지지 않고 볏대가 단단해져서 쌀 품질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오늘 부랴부랴 더위에도 무릅쓰고요, 삽을 가지고 지금 물떼기 작업을 제가 하다 말고 <laughs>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요 물떼기 작업하는 걸 보면서요 방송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잠시 기다렸다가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호박농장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 대오만 간척지 논입니다. 이 대오만 간척지 논은요, 유기물이 풍부해 가지고요, 아주 이 삼광벼 밥맛이 아주 일품입니다. 지금 일본에 가면 아키바리 쌀이 유명했었죠. 밥맛 좋기로. 그러나 이 삼광벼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밥맛 좋은 쌀로 일본 아키바리 쌀을 눌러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삼광벼 원료곡인, 아니 뜸부기 쌀 원료곡인 이 삼광벼가요, 쌀이 지금 뭐 미국, 호주, 세계 각국으로 수출도 나가고 있고요. 우리나라 유명 백화점에서 판매도 되고요. 쿠팡, 뭐 인터넷 판매도 지금 되고 있고요. 저희 대산농협 하나로마트에서 인기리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소비자 여러분들, 삼광벼 원료곡인 뜸부기와 함께 자란 쌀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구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호박농장에서 28년째 또 우리 대산농협 조합원들이 지금 이 뜸부기와 함께 자란 쌀을, 삼광벼를 아주 품질 좋게 잘 가꾸어서요, 관리를 했기 때문에 소비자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요 물떼기 하는 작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 제가 지금 삽질을 하다 말고요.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물떼기를 논 수평에 맞춰 가지고요. 물꼬를 이렇게 푹 파가지고 물떼기를 잘 해줘야 됩니다. 올해는 이 중간 물떼기 작업이 지난해보다 일주일 정도 늦은 것 같아요. 올해는 저 5월 모내기가 끝나고 5월 말부터 6월 초까지 아침 기온이 아주 낮았습니다. 그래서 기후변화에 인해서 이 새끼치기 작업이 좀 늦어진 것 같아요. 이제 지금은 이 새끼치기가 다 이렇게 끝났는데요. 그래서 물떼기 작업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7월 말경이면요, 드론으로 이제 이삭거름을 살포를 해야 되고요. 물을 다시 또 공급을 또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삭이 이제 패고 출수기가 지나서 10월 상순경에 이제 콤바인으로 벼탈곡을 해서 전량 대산농협 미국 처리장으로 납품을 하게 됩니다. 저희 호박농장에서 지금 대호만 간척지 6,000평에 이 뜸부기쌀 원료인 삼광벼를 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한 구간이요 2,000평입니다. 그래서 이 우익 구간 쪽에 이렇게 두 구간이 저희 농장 논이 있고요. 또 저 아래쪽에 또 2,000평 한 구간 해서 6,000평에서 삼광벼를 심어서 뜸부기쌀 원료로 이렇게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무더위에 하여튼 건강 챙기시기 바라고요. 앞으로 이제 초복, 중복, 말복, 7월, 8월 두 달 동안 무더위와 아주 싸워야 됩니다. 무더위 잘 이겨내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 이 뜸부기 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호만 간척지 뜸부기쌀 단지 논에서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합니다.